콜로세움은 고대 로마 제국의 부귀와 뛰어난 건축 기술을 엿볼 수 있는 기념비적인 건축물입니다. 베스파시아누스 황제가 착공하여 80년 그의 아들 티투스 황제 때 완성되었고 정식 명칭은 플라비우스 원형 경기장입니다. 콜로세움은 그 화려하고 웅장한 외관만큼이나 그곳에서 벌어진 검투사들의 경기에 관한 수없이 많은 전설적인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성대하고 화려했을 개막 경기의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78년에 베스파시아누스 황제가 사망하고 로마 황제의 자리에 오른 티투스는 곧 정치적인 위기에 빠졌습니다. 그의 남부 최대 도시인 폼페이가 화산 분화로 파묻힌 데 이어 이듬해인 79년 로마에서 대화재가 일어나 수많은 사상자가 났습니다. 불운했던 티투스는 재위를 노리는 야심가들의 암살 음모 속에서 황제 자리를 오래 유지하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티투스에게는 로마 시민의 지지와 사랑이 절실했습니다. 그것만이 그의 재위와 목숨을 지켜줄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함께 지난 수년간 정성스레 지어온 콜로세움의 희망을 걸고 온 힘을 다해 콜로세움 개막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로마 최고의 검투사 중 한 사람인 베루스는 원래 속주에서 끌려온 채석장의 노예였습니다. 그가 채석장에서 중노동에 시달리며 서서히 죽어가던 어느 날 검투사 매니저가 훈련생을 고르러 채석장을 방문했습니다. 베루스는 매니저의 눈에 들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안타깝게도 그러지 못했습니다. 매니저가 선택을 마치고 채석장을 떠나려 할 때 베루스는 옆에 있던 강인한 켈트족 출신 노예 프리스쿠스를 두들겨 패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의 싸움 솜씨를 본 매니저는 두 사람을 모두 검투사 훈련생으로 발탁했습니다. 사람들은 죽으러 간다며 비아냥댔지만 베루스는 기회를 잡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두각을 나타낸 사람은 프리스쿠스였습니다. 프리스쿠스는 연전연승을 거듭하며 네메시스 신상과 자신만의 조그만 숙소도 구하게 되었습니다. 베루스는 결투에서 지기도 하고 이기기도 하면서 조금씩 이름을 알렸습니다. 검투사에게는 뒤를 밀어주는 후원자가 있어서 그들이 투자한 돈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검투사들을 함부로 죽이지 않았습니다. 또 검투사들은 시합 중에 사망할 수 있으므로 상조회를 만들어 서로 도왔습니다. 검투사가 죽으면 상조회에서 남은 가족들의 뒷바라지를 해주었습니다. 베루스도 79년 로마 화재 때 죽은 친구의 아내를 화마에서 구해내면서 친구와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베루스에게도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그에게 호감을 가진 귀족의 미망인이었는데 그녀 덕분인지 귀족들의 파티에서 시범 경기를 할 기회를 잡았습니다. 베루스는 용감하게 싸워 상대를 죽였습니다. 이게 최초의 살인이었습니다. 이 일로 귀족들 사이에서는 베루스의 평판이 높아졌습니다. 마침내 콜로세움 개막식 날 첫 시합은 죄수들과 맹수의 대결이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인육을 먹으며 훈련받던 사자들이 골골대는 죄수들을 먹어치울 거라고 다들 예상했지만 오만 관중의 함성에 기가 죽었는지 사자들은 경기장을 빙빙 돌 뿐 죄수들에게 덤벼들지 않았습니다.
관중들이 야유를 퍼붓자 황제는 대신 조련사를 죽였습니다. 두 번째 시합은 검투사들의 집단 대결이었습니다. 수십 명의 검투사가 짝을 지어 붙은 뒤 승부를 가리는 것이었는데 그날 패배자들은 운이 나빴습니다. 관중들이 첫 시합에서 적당히 피를 봐야 좀 순해질 텐데 첫 시합의 해프닝으로 오히려 더 사나워졌기 때문입니다. 관중들은 패배자의 피를 원했고 황제는 더 이상의 야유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세 번째 시합은 최고의 검투사들이 우승을 놓고 벌이는 1대1 게임이었습니다. 먼저 베루스가 선택받았습니다. 패배자는 반드시 죽을 것 같았는데 무조건 상대를 죽여야 한다는 마음으로 경기장에 들어선 베루스는 맞은편에선 상대를 보았습니다. 상대는 자신이 죽음의 땅으로 끌어들인 프리스쿠스였습니다. 막상막하의 싸움으로 승부는 쉽사리 갈리지 않았습니다. 황제는 싸움을 중단시키고 방패 없이 칼만 들고 싸우라고 명했습니다. 다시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베루스의 칼이 프리스쿠스의 칼을 부러뜨렸습니다. 승리감에 환호하던 베루스가 마지막 일격을 날리려던 그 순간 프리스쿠스가 필사적으로 주먹을 날렸습니다. 그 통에 베루스도 칼을 잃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주먹에 작은 손칼을 끼운 채 육박전을 벌였습니다. 치열한 육박전 도중 황제가 갑자기 싸움을 중지시키더니 판정으로 승자를 가리겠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침을 삼키며 판정을 기다릴 때 황제는 두 사람 모두 승자라고 선언했습니다. 최초의 무승부였습니다. 5만 관객은 최고의 실력을 보여준 검투사와 자비로운 황제에게 환호했습니다. 콜로세움 개막전은 기록으로 남은 유일한 검투사 시합입니다. 이 기록 덕분에 그날 경기장의 분위기와 상황, 그날의 스타, 그리고 검투사들의 삶에 대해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베루스는 우승의 대가로 자유인이 되어 로마에서 가정을 꾸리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역사상 가장 시민의 사랑을 받은 황제로 기록된 티투스는 개막전 6개월 후 의문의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